열린 하늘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팔 일 수요일. 주제 풍성한 열매의 비결. 에녹 아데보예 목사. 성경암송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찬양의 제사를 끊임없이 드리되 곧 우리 입술의 열매로 그분의 이름을 찬양하자. 아멘. 성경 읽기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무화과나무에 한 일을 뿐만 아니라 이 산에게 이르되 옮겨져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대로 되리라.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믿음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을 것이니라. 아멘. 메시지. 어제 저는 다윗의 삶을 예로 들어 찬양이 어떻게 승진의 문을 열어주는지 이야기했습니다. 미갈이 남편의 아낌없는 찬양을 싫어하여 테를 달았다는 것을 아십니까? 삶의 모든 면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싶다면 결코 찬양을 경멸하지 마십시오. 찬양을 불필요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도 경멸하지 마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교회 예배의 찬양과 경배 시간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여 찬양과 경배 시간이 끝날 때까지 교회에 가는 것을 일부러 미룹니다. 그러나 찬양과 경배는 교회 예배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모임 중에 기적을 경험합니다. 찬양과 예배를 경시함으로써 하나님의 축복을 스스로 놓치지 마십시오. 찬양과 예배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사람은 미갈처럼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베다니로 돌아오시면서 배가 고프셨습니다. 멀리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열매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시며 가까이 가셨습니다. 그러나 나무에는 잎이 무성했지만 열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나무를 저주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을 때가 아니었지만 예수님은 그 나무를 용서하지 않으셨습니다. 창조주의 배고픔을 채워줄 열매가 없었기에 나무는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오늘 암송 구절은 찬양은 입술의 열매이며 우리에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찬양을 드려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변명은 없습니다. 엘리사벳은 결혼 생활이 오래되었지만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것을 핑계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자녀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충실히 섬기며 그분의 모든 계명과 율례를 지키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그분의 계명 중 하나이며 우리는 이 계명을 온전히 지켜야 합니다. 욥은 수많은 손실 속에서도 하나님 찬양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루 만에 아내를 제외한 모든 것을 잃었지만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그의 상황을 역전시키시고 그가 잃은 모든 것의 두 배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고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여호사밧처럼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전념해야 합니다. 여호사밧은 원수들에게 둘러싸였을 때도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입술의 열매를 하나님께 끊임없이 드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핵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 강력한 비결입니다.